<laughs> 그리 위대하시던 신께서 백성들을 피해 하늘에서 어쩔 줄 모르는 꼴이라니. 정말 예상 그대로라 더없이 실망스럽고 만족스럽습니다.
스모크 치즈 맛 쿠키. 짐이 옛 정을 생각해 내리는 마지막 기회다. 모든 것을 그만두고 용서를 구해라. 대체 왜 그랬는지 듣고 너를 어찌할지 결정하겠다.
아직도 날 용서할 생각이 들다니. 날 이길 자신이 충분히 있나 보군. 그러면 그 오만함이 어디까지 가는지 보겠다.
뭐, 너, 이건 안 돼! 저건 변신한 쿠키를 멈춰 세우던 몬스터들이야!
까마귀들, 모두 날아올라. 골드치즈 쿠키를 도와줘야 해.
<laughs> 그 오만함을 평생 후회하도록! 소울잼이여! 옛 주인과 작별할 시간이다!